제가 물어봤거든요.
네,
시청자분들이 거의 남자분들이라 가지고 여자 거기가 진짜 핑크가 있냐?
네. 아, 네. 있죠, 있죠, 있죠.
그리고 수백 수천 명의 여자를 봤을 거 아니냐?
그쵸.
근데 모양이 다들 똑같냐?
아, 아니죠.
그때 저한테 그때 불고기 버거 얘기를 하시고 새우버거 얘기를 하셨었는데, 그 우리 날개 있잖아요, 나비.
네, 네,
그 날개가 짝짝이도 있다 했고, 그때 제가 듣기로는 그랬어요.
네.
저도 실제적으로 여탕을 가서 봐도 뭐지? 날개가 왜 저렇게까지 나와 있지? 하는 분도 계시고, 펄럭인다고 해야 되죠?
아, 그쵸.
네, 그게 이제 그게 좀 제일 심했던 분이라면, 아니, 제 기억에 남는 비주얼?
정말 여자가 봐도 너무너무 탐날 정도로 예쁘게 생긴, 네.
한 저 정도요? <laughs>
외모로 따지면, 그냥 이제 얼굴, 외모, 외형으로 따지면 체형,
거기도 깨끗하게 될 것 같다는, 네.
네. 그런 느낌, 그런 정도의 정말 예쁜 분이 있었고, 그리고 한 분은 거의 막, 뭐라고 해야 돼?
네.
새 날개가 이제 거기에 있어.
날개가 3개가 있다고요?
새 날개, 새, 버드, 짹짹.
새? 새? 독수리?
거의. 보통 사람들은 뭐 참새, 뭐, 요 정도면, 나비, 네네.
아니면은 뭐 나비, 나방.
배추 흰나비처럼 이렇게 조그마한 이렇게 나비가 있으면 그거랑,
아예 없는 사람도 봤어요, 저는 한 명.
응, 맞아요.
맞죠?
네.
베이비.
베이비 같은 모양 가지신 분도 있고, 그래서 제가 경험이 없냐고도 물어봤어요. 근데 그건 아니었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생긴 분이 있고,
아니, 있는데도 늘어나지 않는다. 날개가 생기지 않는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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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은,
그런 분들도 있고, 또 날개가 어마어마하게 크셔가지고, 이제 뭐, 그런,
자, 이 오빠들은 색상에 좀 집착을 하거든요.
아, 네.
핑크색 입술, 핑크색 찌찌, 핑크색 거기.
핑크색 있죠. 네, 네, 네,
<laughs> 이거 굉장히 집착을 하시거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네,
저희는 이해가 안 가죠?
네.
근데 혹시 거기도 진짜 핑크색이 있나요?
있어요, 있어요.
선홍빛깔.
선홍빛깔 핑크, 핑크 핑크 하신 분들도 있죠.
근데 그러니까는 좀 젊으신 분이었어요? 아니면은 뭐 출산을 하신 분이라도 그런 분이 있는 거예요?
이게 색깔의 차이는 호르몬에 이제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제 되는데, 그, 음,
네.
아, 지금 알려드리려고. 저도 착각하고 있었어요, 사실은.
네. 네네네. 이게 호르몬의 분비에 따라 가지고 이제 짙은 이런 정도가 아, 네네.
아, 이게 색상 농도가 정해지는 거지? 그러면은 거기가 빨래를 많이 빤다고 해서 절대 시커매지는 거는 아니네요.
아니, 그렇죠. 그래서 피부 색상에 따라서도 다르고
멜라닌 색소.
네, 그렇죠. 그리고 호르몬에 따라서도 색상이 달라지죠.
네네. 아, 그러면은 그러면 이제 저도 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이 여자분들 구슬 있잖아요.
네,
그거, 여의주?
네, 네.
그, 여의주라 해야 되나? 그거 뭐라 해야지? 언니가 저번에 뭐라 했죠?
앵두라고 하죠.
콩벌레? 뭐라고 했지?
콩벌레는 너무 징그럽지 않나요?
<laughs> 아니, 누구한테나 다들 있잖아요.
<laughs> 앵두, <laughs> 콩, 콩.
이게 아니, 여자들도 거기가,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아, 네네네.
제가 제 몸을 탐색했을 때는 거기가 콩벌레처럼 좀 이렇게 됐다가 갑자기 이렇게 되는 그거.
아니요, 콩벌레는 좀 그렇고, 앵두라고 표현해요. 앵두에서 체류가 됐다가 앵두가 됐거나, 요렇게.
아, 벌레다가 얘기하는 게, 아니, 오빠도 모르는 사실이 있는 게 여자들 거기 그, 콩, 앵두? 콩알?
어,
아, 콩알이 좀 나으려나?
어.
응, 콩이? 어. 하여튼, 그러니까 딱딱해지는 거죠, 사실은.
커졌다가 강낭콩이 됐다가 완두콩이.
어떻게, 저는 그냥 그렇게 느꼈어요.
어, 이게 뭐냐면, 어렸을 때 이것도 팩트.
네,
이건데, 이거는 약간 과학적인 접근을 할게요.
네.
생물학적인 접근인데, 애기였을 때, 우리, 뭐, 그러니까 엄마 뱃속에, 네, 배 안에 있었을 때, 애기였을 때, 그러니까 여자와 남자의 성이 정해지기 전에는 다 똑같이 나와 있었어요.
태중에 있었을 때 정해지면서, 어,
근데 이게 호르몬에 따라서 이제 여성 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되면은 여자애가 되고 남자애가 되는데 그게
음, 아, X하고 Y가 염색체가 만나는데 이미 남자 정자가 들어가는 게 아니네요?
아니 그렇게 돼가지고 정해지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우리가 다 꼬리가 있는 것처럼 맨 처음에 꼬리가 있다가 점점점 없어지잖아요.
맞죠.
그것처럼 걔도 이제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그게 이렇게 먼저 처음에는 있대요.
그때 성별이 나눠지는 거예요?
근데 여자랑 남자랑 이렇게 나눠지면서 점점 더 자라면서 이게 작아지면서 여자가 되고 그게 계속 있으면서 남자가 되는데 결국에는 남자의 귀두가 여자의 클리가 된대요.
아, 맞아요.
예.
저도 그거는 들었어요. 왜냐하면 저도 좀 성에 대한 관심이 많아가지고, 자, 여자를 고를 때, 아, 고르는 게 아니고, 거기가 작은 여자는 입술, 여자가 입이 두 개라 하잖아요.
음, 음,
근데 그게 태중에 있었을 때, 입술하고 입술하고 이렇게 마주 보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갈라져서 이제 생성이 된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입술이랑 거기 크기가 비례한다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뭐 이런 거 제가 지금 손 보시면 이렇게 하면 지금 제 키잖아요.
음,
이렇게 해서 언니도 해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죠? 요렇게 끝을 맞추잖아요.
음. 아, 이게 그거라고.
뭔지 알겠죠? 우리 나오는 그게.
응.
그리고 언니 거 한번 볼게요. 잠시만요. 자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출연 소감이 어떠신지.
네.
그럼 이게 참 부끄러운 얘기기도 한데
네. 아, 이게요? 아, 저는 별로, 전 너무 너무 재밌었고요. 그리고 다음에 더, 뭐라고 해야 되지?
남친 <laughs> 일단 참고로 저희 방 오빠들이.